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이 세의 아줌마이고 딸을 하나 둔 엄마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마트 푸드코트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죠. 이십 년 전만 해도 제가 이렇게 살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사실 저는 이혼을 한 이혼녀인데요. 이혼을 하기 전에 저는 나름 능력 있는 전 남편의 덕을 보며 편하게 잘 살았어요. 전 남편이 금수저는 아니지만 자수성가한 사람으로서 본인 사업을 꽤 키워나갔거든요. 처음부터 이렇게 잘 나갔던 건 아니고요. 결혼을 하고 나서 잘 된 케이스였죠. 이 사람과 처음 결혼할 때도 돈이 없어서 단체 결혼식을 했고요. 같이 살 집이 없어서 다 쓰러져가는 판잣집에서 살았거든요. 그 판잣집이 얼마나 열악하냐면 옆집에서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들릴 정도였고 화장실도 공용으로 써야 하니 네 번 갈 거 참았다가 한 번만 가곤 했어요. 그래서 매번 방광염을 달고 살았죠. 그때 생긴 방광염이 아직까지도 저를 괴롭혀요. 그 정도로 그곳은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곳이었어요. 제가 워낙 어렸을 때부터 가난한 집에서 자랐는데 시집을 가서까지 이런 가난한 생활을 하고 있으니 정말 절망스럽더라고요. 내 팔자는 이런 팔자인가 보다 싶었어요. 그냥 저냥 공장 다니며 번 돈으로 배나 굶지 않으면 다행이다 싶었죠. 그리고 이런 사정을 누구보다 더 잘 아는 전 남편이 결혼을 하자마자 제게 그러더라고요. 당신이나 나나 두 사람 입에 풀칠하기도 바쁘니까 아이는 낳지 말자라고요. 저는 아이를 낳고 싶었는데 남편의 말을 들으니 설득이 되더라고요. 이런 곳에서 아이를 낳아 키우게 되면 그 애가 또 우리 같은 삶을 살아야 할 텐데 당신 그거 물려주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아이를 갖지 말자고 했어요. 그 대신에 애 키울 돈을 모으자고 했죠. 지금이야 아이를 낳지 않는 딩크족들이 많지만 그 당시에는 그런 용어조차 없었으니 주변 사람들은 다들 저희 부부한테 무슨 문제가 있냐며 손가락질을 하기 시작했어요. 모욕적인 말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요. 하지만 전 남편은 다른 사람들의 말은 안중에도 없었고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었죠. 저는 이런 전 남편의 열의에 말없이 뒤에서 뒷바라지를 했고 빵꾸가 나는 돈은 졸린 눈을 비벼가며 야간 작업을 해서 채워 넣었어요. 이런 제 노력이 있었기에 전 남편도 편하게 사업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이렇게 지독하게 살다 보니까 결혼한 지 딱 십 년 만에 전 남편은 사업을 성공시켰어요. 마침 칠십, 팔십 년대가 건설업이 가장 호황을 했던 때였는데 전 남편도 건설업으로 돈을 꽤 많이 벌었어요. 정말 개천에서 용이 난 케이스였는데 사업이라는 게 한 번 날개를 뻗치니까 걷잡을 수 없이 커지더라고요. 전 남편의 회사 이름으로 건물도 짓고 대기업 건설업체랑 손을 잡아 주택시장에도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렇게나 빨리 안정된 삶을 살 줄 몰랐어요. 그때가 제 나이 고작 서른네 살이었는데 내노라 하는 사모님들과 같이 식사도 하고 운동도 다니고 쇼핑도 다녔으니까요. 꿈만 같았죠. 전 남편은 이런 제게 거봐, 내가 당신 사모님 소리 듣게 해준다고 했지? 나 약속은 지킨 거다. 라며 아주 어깨를 으쓱거리는데 저도 이런 전 남편이 마냥 사랑스러웠어요. 돈이 뭔지 여유가 생기니까 부부 사이도 좋아지고 금실도 두터워지더니 십이 년 만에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자식은 낳지 말자고 했던 저희 부부에게 금쪽 같은 딸이 찾아오게 된 거죠. 그토록 원했던 아이였는데 제 품으로 오게 되었어요. 이로써 저희 가족은 남부러울 것 없는 가족이 되었고 이대로 쭉 행복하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이런 저의 바람과는 다르게 승승장구하는 남편에게 여자가 하나둘씩 붙기 시작했어요. 남자가 돈이 많으면 여자가 붙는다고 어디서 다들 냄새를 맡고 저희 남편에게 직접대기 시작했죠. 아저씨인 남편은 점점 멋있게 늙어가는데 아줌마인 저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늙어가는지 남편에게 점점 처음 맡아보는 여자의 향수 냄새가 났고 심지어는 새벽에 집 앞에 누가 찾아왔다며 그 사람을 만나고 오겠다고 나갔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남편의 차에서 여자 립스틱이 발견이 되었죠. 저는 그 모든 걸 보고도 못 본 척 했습니다. 그때 저희 딸 나이가 고작 여덟 살이었어요. 여덟 살 된 저희 딸한테 부모님의 이혼을 겪게 하고 싶진 않았거든요. 저는 어떻게든 이 가정을 지켜야겠다고 생각했고 남편이 밖으로 나돌 때마다 딸아이의 핑계를 대며 집으로 돌아오게 만들었어요. 남편이 어마어마한 딸바보여서 딸 핑계 대는 게 제일 직방이었거든요. 이런 남편을 못 나가게 집에 붙여놓으려고 딸한테도 정말 미안한 행동을 많이 시켰는데 아프지도 않은 아이에게 아픈 척 연기를 하라고 했어요. 심지어는 따뜻한 수건을 얼굴에 대고 있다가 아빠가 오시면 열이 난다고 하라고 시켰죠. 제 욕심에 딸에게 못할 짓도 많이 해서 죄인 같았어요. 하지만 이런 제 노력에도 남편은 대놓고 절 무시하는데 얼마 안 돼 그 상간녀가 직접 지발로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 도대체 내 얘기를 어떻게 들었길래 나를 얼마나 만만히 봤길래 저딴 행동을 하나 싶어 그 상간녀가 들어오자마자 손에 잡히는 대로 집어던지며 아수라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니 남편놈은 저를 내치며 상간녀를 보호하더라고요. 그런 남편놈에게 여자에 미쳐도 정도껏 미쳐야지. 네 딸뻘 되는 애랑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했어요. 우리 아진이한테 부끄럽지도 않냐고 소리소리를 질렀죠. 그러니 남편이 아닌 그 상간녀가 저를 노려보며 아진이가 아줌마한테 얘기 안 해요? 며칠 전에 나랑 같이 밥 먹었다고. 나나 우리 오빠나 아진이 앞에서 한 점 부끄러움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아줌마보다 우리 아진이 더 잘 키울 수 있다고요. 아진이가 저한테 다 일렀는데 맨날 엄마가 아픈 척 연기하라고 시킨다고 하던데 아줌마 그거 법정에서 아주 불리한 건 알고 있어요? 요즘 어리 나가서 애도 제대로 안 본다면서 그게 무슨 엄마야 엄마는. 당신은 아진이 엄마 자격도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냥 포기하고 이만 우리 오빠랑 이혼하라고 라고 하는데 그 상간녀의 말에 뒤통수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기분이었어요. 남편놈도 모자라 내 하나밖에 없는 딸까지 나를 버렸다니 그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도 없었죠. 남편놈은 아무런 말도 하지 않은 채 바닥에 있는 저를 쳐다만 봤고 저는 그런 남편을 몇 번이나 잡았어요. 화도 내고 울어도 보고 사정도 해보았어요. 하지만 눈 하나 깜짝하지 않더라고요. 우리 아진이가 이제 막 초등학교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이런 어린애를 두고 가정을 버리려고 하냐며 당신 지금 저 악마 같은 엑스한테 빠진 거라고 얼른 헤어나오라고 했어요. 제발 우리 가정만은 지켜달라고 했죠. 근데 남편놈은 제 손을 놓으며 이제 그만 이혼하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곤 그 상간녀를 데리고 나가는데 그 상간녀 뒤를 돌아 저를 쳐다보며 아주 사악한 미소를 짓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남편과의 질긴 소송을 끝으로 이혼을 하고 말았어요. 저한테 남겨진 건 아무것도 없었죠. 그리고 그 당시엔 간통죄가 있었을 텐데 간통의 행위를 증거로 잡지 못해 소를 제기할 수가 없었어요. 저는 정말 억울하게 자식도 뺏기고 남편도 뺏기고 돈마저 제대로 받지 못한 채 쫓겨나게 되었어요. 소위 말하는 사모님들 사이에선 저희 부부의 이혼 소식이 빠르게 퍼져나갔고 자존심이 무척 강한 저는 어디 나가서 일조차 하지 못했어요. 배운 건 없고 그동안 남편 덕에 편하게 살았고 돈도 벌지 몰랐죠. 그땐 정말 영원히 깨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했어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배는 고파 밥벌이는 해야겠더라고요. 그렇게 시작한 일이 마트 캐셔 일이었는데 그 동네 근처에서 일을 하다 보니 아는 사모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남편끼리 서로 친해 자주 알고 지낸 사이였죠. 그 사모님은 저의 초췌해진 얼굴을 보며 안쓰럽다는 듯이 쳐다보셨고 저는 진짜 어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근데 그 사모님이 먼저 잠깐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 사모님을 통해 여러 가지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 그 전 남편의 상간녀가 아주 기고만장해서 돌아다닌대요. 동네에서도 소문이 자자하다는데 지인들끼리도 대놓고 욕을 해도 들어먹지도 않는데요. 어떻게 철면피를 깔아도 그런 철면피를 까냐고 하셨죠.
그리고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 상간녀가 밤의 여왕이었대요. 그 얘기를 듣는데 열이 얼마나 뻗치던지 고작 그딴 여자 만나려고 가정도 깨고 지 마누라도 버렸는지 남편놈이 원망스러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제 딸을 그딴 쓰레기 같은 여자에게 절대 맡길 수 없었어요. 오늘 당장이라도 그 집에서 애를 데리고 와야겠다고 생각을 했죠. 하지만 아이를 데리고 오는 건 쉽지 않았고 남편놈이 마트로 저를 찾아왔어요. 이혼까지 했는데 왜 이렇게 미련을 못 버리냐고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한테 돈을 쥐어주며 이제 그만하라고 하는데 전 그 돈을 바닥에 집어 던졌어요. 내가 그지 새낀 줄 아냐고. 네가 주는 돈은 죽어도 안 받는다며 가라고 했네요. 근데 자존심이 밥을 먹여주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돈을 내던지고 왔는데 얼마나 후회가 되던지. 저 돈이면 몇 달 월세는 거뜬히 낼 텐데 하며 후회가 됐어요. 그리고 이 년 정도 지났을까요? 제 딸이 한겨울에 혼자서 저를 찾아왔어요. 제가 마트에서 일하는 걸 지 아빠를 통해 들었는지 그 집에서 도저히 못 살겠다며 엄마가 나를 좀 데리고 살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딸을 보자마자 단번에 끌어안으며 엄마랑 같이 살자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놈한테 연락해 딸은 내가 데리고 갈 거라고 했죠. 남편놈은 미안하다는 말뿐이었어요. 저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딸 하나는 내가 키운다고 생각했고 없는 살림에 애 공부는 제대로 시키리라 마음을 먹었어요. 내 딸은 절대 나처럼은 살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이 딸은 엄마 팔자를 닮는다는 말이에요. 그 말이 잘못됐다는 걸 내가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여자 혼자서 애를 키우는 건 생각보다 호락호락하지 않았죠. 그럴 때마다 제 딸은 엄마, 고집 부리지 말고 아빠한테 돈 좀 달라고 하자. 아빠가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나 하나 가르칠 돈은 있을 텐데 돈 좀 달라고 하면 엄마가 이렇게 힘든 일은 안 해도 되잖아 라고 하지만 저는 단 한 번도 애 아빠한테 연락을 하거나 도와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내가 보란 듯이 내 힘으로 딸을 키우고 싶었거든요. 이런 제 노력에 딸도 아주 바르게 자라주었고 서울에 있는 대학까지 들어가게 되었어요. 대학 문턱도 가본 적이 없던 제가 저희 딸 입학식에 대학을 처음 가보았죠. 그때 정말 뿌듯했습니다. 이제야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겠다 생각을 했죠. 근데 사람이 마음을 곱게 써야 된다고 하잖아요. 딸에게 전 남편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전 남편이 폐암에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부터 폐가 좋지 않았는데 담배까지 태웠으니 그게 그렇게 된 것 같았죠. 딸은 지 아빠를 보고 왔는지 안쓰럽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지 아빠인지라 안쓰럽다는 말을 하는데 저는 속으로 아주 천벌받았다고 생각했어요. 지보다 열 살이나 어린 여자랑 바람피고 처자식 버리고 제 눈에 피눈물 나게 했으니 그 정도 죗값은 받아야 된다고 생각했죠. 저는 그런 딸에게 네 아빠 돈도 많은데 뭔 수를 써서더라도 그 병 고치겠지. 뭘 그렇게 걱정을 하냐 하고 퉁명을 떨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밤 열한 시 정도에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왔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하고 받았는데 한참 동안 아무런 대답을 안 하는 겁니다. 저는 잘못 건 전화인 줄 알고 끊으려고 하니 그제서야 대답을 하는데 전 남편이었습니다. 자기 아픈 소식 들었냐며 지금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어이가 없었어요. 나이 들고 아프니까 본처 생각이라도 나는 거냐며 네가 진짜 사람이냐고 소리소리를 질렀어요. 어딜 양심도 없이 전화를 거냐고 네 그 어린 엑스한테나 징징대라고 욕을 한 바가지 하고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며칠 뒤 전 남편은 제가 일하는 곳까지 찾아와 제 앞을 서성거렸어요. 맘 같아선 물 한 바가지를 붓고 싶었는데 제 직장이기도 하니 그럴 수도 없었고 속만 끓고 있었죠. 전 남편 놈은 제가 조리한 음식을 다 먹고 나서 식기를 반납하며 당신 손맛 그대로네. 이 밥 먹고 싶어서 찾아온 거야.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 라며 유유히 사라지더라고요. 그게 전 남편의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그렇게 전 남편은 제가 일하는 곳을 왔다 간 후 얼마 안 돼 또 전 남편의 번호로 전화가 왔는데 저는 전화를 받자마자 악다구리를 하며 왜 또 전화했냐고 내가 그렇게 우스워 보이냐고 소리를 질렀죠. 그러니 상대방은 전 남편이 아닌 전 남편의 변호사였어요. 그 변호사는 제게 오늘 새벽 네 시에 황 사장님께서 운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 대학병원 장례식장에 계세요. 라고 하며 마지막 가시는 길 보셔야 되지 않냐고 하는 겁니다. 이 변호사도 오지랖이지 지가 뭔데 저한테 장례식장에 오라 마라 하나 했어요. 저는 이 소식을 제 딸에게 전했고 딸은 대성통곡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딸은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병원으로 갔고 저는 혼자 다녀오라고 했어요. 그날 저도 얼마나 마음이 뒤숭숭한지 직장에서도 실수를 계속 하더라고요. 제 마음이 편치 않으니 일도 손에 안 잡혔어요. 그리고 장례 마지막 날 퇴근을 하고 늦게 혼자 장례식장에 찾아갔죠. 장례식장에 가니 그 불려우가 상주로 손님을 맞고 있었고 옆에 웬 남자가 서 있는데 그 남자는 절 보며 오셨냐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그 사람을 모르는데 그 사람은 저를 아는 듯 했어요. 알고 보니 저한테 연락을 했던 변호사더라고요. 그 불려오는 절 보자마자 네가 이 여자 불렀냐며 여기가 어디라고 이 여자를 오게 하냐고 사람들 많은 데서 그렇게 쥐잡듯이 그 변호사를 잡더라고요. 늙어서도 그 더러운 성격 어디 안 가는구나 싶었어요. 그러니 그 변호사는 저와 그 불려우 그리고 제 딸까지 불러 아버지가 남기신 유언장을 공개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아버지라는 말에 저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알고 보니 전 남편은 그 변호사 어렸을 때 양자로 입양을 했고 혼자서 입양한 아들을 변호사까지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불려우는 당연히 엄마 역할도 안 하고 살았다고 했죠. 유언장 공개한다는 말에 그 불려우는 아니 무슨 이 사람들까지 불러서 유언장을 공개해? 우리 오빠가 다 나한테 주고 간다고 했는데 무슨 유언장이 있어? 라고 하는데 그 변호사가 아버지께서 가족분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공개하라고 했다며 아버지의 말씀을 토대로 이 자리에서 공개를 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전 남편의 유언장이 공개가 되었고 저는 그 유언장 내용을 듣고는 그야말로 경악을 금치 못했어요. 유언장의 내용은 이러했는데 그동안 아진이 엄마한테 미안했다. 내가 아진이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아 이런 벌을 받고 있는 모양이라고 했어요. 이제라도 저한테 사죄를 하는 마음이라고 하며 이 모든 재산을 내 딸 황아진에게 부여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 아들 황기남은 그동안 키워주고 변호사까지 만들어 주었다는 감사함에 나로부터 유산 상속을 받지 않겠다고 말했으며 나와 법적으로 부부가 아닌 박란이는 내 재산과 혼인신고를 빌미로 삼십 년 동안 내 옆에 붙어 아첨을 떨고 뒤에서는 다른 짓을 하고 다닌 결과 사실혼 배우자인 박란이에게 상속권은 없음을 밝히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 그 모든 재산은 저희 딸에게 상속이 되어지는 거죠.
그 말을 듣고 저도 놀랬고 저희 딸도 놀랬어요. 그 불려오는 그 소리에 장례식장이 떠나갈 듯이 난리를 치며 그 인간 다 이런 계획이 있어서 여태까지 나랑 혼인신고도 안 하고 지 옆에 붙어둔 거라며 어떻게 나한테 이런 뒤통수를 칠 수 있냐고 그 변호사의 멱살을 잡는 겁니다. 그러면서 니네끼리 다 한패 아니냐고 내 돈 내놓으라고 하는데 그 변호사가 불려우를 떼어내며 제가 이분들과 한패였다면 저도 유산 상속을 받았겠죠. 근데 저는 아버지에게 그동안 받은 게 너무나 많아서 유산까지 탐내는 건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 겁니다. 저나 새어머니나 그동안 얼마나 호화롭게 살았나요? 근데 저분들은 저희가 호화롭게 살 동안 돈에 허덕이시며 어렵게 사신 분들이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분들이 아버지 유산을 가져가셔야 되는 게 마땅한 일이죠. 그리고 새어머니가 여태까지 아버지랑 살면서 단 한 번이라도 제대로 된 아내의 노릇을 해본 적이 있으세요? 아버지한테 받은 돈으로 다른 남자한테 쓰고 다니신 거 아버지도 다 알고 계셨어요. 근데도 당신을 데리고 사신 거라고요. 그러니까 욕심 그만 부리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불려우는 바닥에 드러누우며 내가 니들 가만히 안 둬. 나도 변호사 고용해서 그 돈 다 받아올 거야. 라고 하는데 법적으로도 혼인신고하지 않은 동거녀나 사실혼 배우자는 상속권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전 남편의 유언장에도 그런 언급이 없었으니 전부 제 딸이 상속을 받는 게 맞다고 했죠. 딸은 저를 끌어안으며 엄마, 그동안 고생 너무 많았어. 그래도 아빠가 엄마랑 나를 버린 게 아니었나 봐. 우리 이제 그 지하실 집에서 나올 수 있겠다 라며 엉엉거리고 울더라고요. 전 남편의 양아들인 변호사도 본인 얘기를 쭉 하며 자기가 고아원에서 살 때 아버지가 고등학생인 자기를 양자로 받아주시고 모든 걸 다 바쳐서 변호사까지 만들어 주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밥벌이까지 하게 해주셨으니 저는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하는데 이 변호사도 사람이 참 된 사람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살아계셨을 때 사모님 얘기를 자주 하셨다고 항상 미안한 마음으로 사셨다고 하는데 저한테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고 하더라고요. 희비가 교차되는 순간이었어요. 마음이 참 이상하더라고요. 그렇게 전 남편의 유언장 공개와 동시에 전 남편은 영영 저세상 사람이 되었고 딱 한 달이 지나 그 상간녀 불려우가 저한테 빌붙기 시작했어요. 언니 언니 소리를 해대며 언니, 그때는 내가 제정신이 아니어서 언니한테 물불 안 가리고 잘못했는데 그거 사과하려고 왔어요. 언니, 우리 남편 잃은 사람들끼리 잘 한번 지내봐요. 제가 언니를 가족처럼, 아니 가족보다 더 가족처럼 모실게요. 라고 하는데 전 그런 불려우한테 필터링 없이 다 얘기했어요.
예, 너 돈 때문에 이러는 거 다 알아. 나 그 돈 죽을 때까지 전부 다 쓰고 갈 거야. 너한테는 콩고물 하나도 안 떨어진다고. 그리고 너는 여태까지 그 돈으로 잘 살았잖아. 그럼 너도 똑같이 한번 힘들어도 봐야지. 그래야지 공평하지. 어딜 염치도 없이 이렇게 찾아와서 빌붙으려고 해? 너 일할 데 없으면 내가 일했던 마트 푸드코트에서 자리 알아봐 줄게. 이젠 그 자리가 네 자리가 될 테니까. 라며 소금 한 바가지 뿌리기 전에 꺼지라고 했어요. 정말 이렇게 염치가 없는 사람은 처음 봐요. 그러니 남의 남자까지 뺏고 이런 벌까지 받게 된 거겠죠. 저는 전 남편에게 받은 유산으로 저희 딸 학비부터 한 번에 다 갚았어요. 딸이 사회생활 하는데 깨끗하게 돈 걱정 없이 시작했으면 하는 바람에요. 그리고 이십 년 넘게 일했던 마트 푸드코트 일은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고질병처럼 아팠던 허리 치료를 하러 침을 맞으러 다니죠. 옛날에는 침 맞는 것도 아까워서 한의원에 가지도 못했는데 지금은 치료하면서 집에서 늦게까지 잠도 자보고 주말에는 딸이랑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곤 해요. 한평생 일만 하다가 갑자기 집에서 놀게 되니까 많이 어색하긴 한데 몸이 어느 정도 치료가 되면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만 봉사도 하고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하려고요. 전 남편에게 받은 이 소중한 재산을 다른 사람들과도 더불어 나누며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제 말년은 편안한 말년이 될 것 같아요. 전 남편이 준 재산 잘 지키며 우리 딸 시집도 보내고 나중에 손자 손녀도 보는 게 제 작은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인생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건강 챙기시며 가정과 삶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